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분노하지 않으면 잠들 수 없는 시대. 오늘 대한민국 법치주의가 공식적으로 사망한 날로 기록될지도 모르는 초유의 사태를 들고 나왔습니다. 나라가 지금 미쳐 돌아가고 있다는 야당 의원의 절규, 단순히 정치적인 수사가 아닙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심장부와 직결된 그 사건, 바로 대장동 게이트입니다. 이 대장동 일당에 대한 1심 판결에 대해 검찰이 기습적으로 항소 포기를 지시하는 항명 블랙 코미디가 벌어졌습니다. 먼저 기사 내용을 보셨습니까? 담당 검사들이 지휘부의 지시 때문에 항소장을 제출하지 못했다 라고 공개적으로 폭로하는 전대미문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십니까? 수십조 원의 개발 비리가 걸린 사건에서 검찰이 스스로 패배를 인정하고 2심 재판의 문을 닫아버린다. 이게 정상적인 나라의 모습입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는 이 사태의 이면을 파헤치고 누가 그리고 왜 이 부당한 지시를 내렸는지 그 숨겨진 커넥션을 분석하고 책임자 처벌을 강력히 요구할 것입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대장동 일당의 1심 판결이 났는데 담당 검사들은 일부 혐의에 대해 2심에서 다툴 여지가 충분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검사라면 당연히 항소해야 할 사안을 법무부, 대검, 중앙지검의 윗선이 막아버린 겁니다. 이게 바로 나경원 의원이 말한 충격적인 부당지시 아닙니까? 여기서 팩트체크 하나 들어갑니다. 대장동 비리의 핵심 수사는 결국 누구를 향하고 있습니까? 바로 당시 성남시장으로서 인허가권을 쥐고 있던 바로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대장동 일당에게 유리한 기준점이 1심 판결로 확정되어 버리면 이재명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는 자동적으로 해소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준석 대표의 통찰이 정확하죠. 불의가 하수구처럼 흐른다, 이 말을 했죠. 요란한 폭력이 아니라 조용히 절차적으로 검사의 칼을 무디게 만들어 대통령을 방탄하는 것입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의 일갈을 들어보십시오. 항소 포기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지 않았다면 절대 일어나지 않았을 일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핵심을 꿰뚫은 겁니다. 그리고 정진우 중앙지검장의 사의 표명에 대해 죄는 아버지가 저질렀는데 아들이 감옥 가는 꼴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곧 무엇입니까? 정진우 지검장은 몸통이 아니라 꼬리라는 겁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의혹을 짚어봅시다. 장동혁 대표의 분석처럼 서울중앙지검장은 법무부 장관과 법무부 장관은 대통령실과 협의를 했을 것이라는 이 합리적 의심 상상해 보십시오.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이 누구입니까? 네, 바로 정성호 장관입니다. 그는 이재명 대통령의 복심으로 알려진 인물이죠. 이재명 대통령과 가장 가깝고 신뢰받는 인물이 법무부 수장으로 앉아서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가 걸린 사건에 대해 항소 포기를 지시했다. 이것을 단순히 법률 원칙이라고 믿을 국민이 바로 어디 있습니까? 국민의힘에서 정성호 장관에 대한 탄핵 소추안 발의를 언급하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겠죠. 이것은 개인의 비리가 아닙니다. 권력형 사법농단이며 법치를 무너뜨린 행위입니다. 송언석 원내대표가 정 장관의 즉각 사퇴를 요구한 것도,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의 사퇴를 요구한 것도 이 거대한 카르텔을 끊어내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조국의 발언도 곱씹어 봐야 합니다. 조국은 검찰은 다름 아닌 윤석열, 한동훈 같은 정치 검사들에 의해 죽었다고 했습니다. 조국은 지금 현 정부를 향해서 너희는 정치 검사들을 욕할 자격이 없다. 너희도 똑같이 검찰을 죽으로 만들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사태는 진보와 보수를 떠나서 권력이 검찰의 칼을 자기 입맛대로 휘두를 때 법치가 어떻게 무너지는지를 보여주는 대한민국의 비극입니다. 자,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궤변을 한번 분석해 봅시다. 그들은 항소 포기가 아니라 항소 자제라고 프레임을 씌웁니다. 김지호 대변인은 오히려 친윤석열 검사들의 항명 행동이라고 주장하며 책임을 일선 검사들에게 뒤집어 씌웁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내부 지시를 따르지 못했다고 양심을 걸고 폭로한 검사들을 친윤 검사들의 항명, 이렇게 몰아세우는 것이 과연 정상적인 집권 여당의 자세입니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항소에 실익이 없다. 그 실익을 판단하는 것은 권력의 입맛에 좌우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결국 이 사건은 권력의 무서운 민낯을 보여줍니다. 이재명 대통령에게 불리한 모든 사법적 절차를 대통령의 사람들이 나서서 조용히 봉인하려는 시도. 정 장관은 지금 당장 나와서 해명해야 합니다. 대통령실은 이 사건과의 연관성을 투명하게 밝혀야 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이 사건이 정진우 중앙지검장 한 명의 꼬리 자르기로 끝나는 것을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의 힘으로 탄핵과 특검을 통해 이 권력의 외압을 철저히 파헤쳐야 합니다.
제가 읽어드린 모든 내용은 팩트 기반이며 언론에 나온 정치인들의 발언과 분석을 토대로 했습니다. 저는 단지 국민의 분노와 우려를 대신 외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을 대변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를 해주십시오. 이 침묵의 카르텔이 국민적 공분으로 깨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강력한 댓글과 참여가 꼭 필요합니다. 나라가 미쳐 돌아가게 내버려 둘 수 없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충격적인 폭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